자, 주어진 삼차 방정식에 서로 다른 세 개의 근을 갖는다고 했고요. 알파라는 근이 허근 형태로 졌으니까 알파가 지금 어, 이분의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를 가지면 어, 켤레근을 가져야 됩니다. 베타라는 근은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를 가져야 됩니다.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우리가 알파하고 베타를 더하면 얘랑 얘랑 더하면 어, 이분의 마이너스 이가 돼서 마이너스 일 될 거고요. 두 근을 곱해보면 합차 공식이죠. 사분의 어, 얘랑 얘랑 곱하면 일이 될 거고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삼 아이의 제곱이 나오겠죠. 그래서 사분의 i의 제곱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? 마이너스 일, 그럼 플러스 삼이죠. 그래서 일 플러스 삼, 그래서 이 값은 일 나옵니다. 이 값이 일 나온다. 자, 그래서 근의 합과 근의 곱을 우리가 찾았으니 어, 우리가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한번 따져보자는 거죠. 그래서 이 두 개는 알고 있습니다. 정보를. 그래서 세 근의 합, 알파, 베타, 어, 감마라고 얘기를 한다면 어, 마이너스 a분의 a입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될 거고, 두 번째 어, 알파, 베타, 베타, 감마, 감마, 알파는 얘분의 얘죠. 그 값이 b가 될 거고, 세 번째 알파, 베타, 감마는 마이너스 얘분의 얘, 마이너스 이비가 됩니다. 근데 두 근의 곱은 일입니다. 이 값이 일이니까 감마라는 것은 마이너스 이비가 된다라는 거 첫 번째 찾았고요. 자, 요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값은 일이죠. 이 값은 일 플러스 여기서 감마를 빼내면 알파 플러스 베타 그 값이 b가 되는데 어, 요 값이 알파와 베타 합한 게 마이너스 일입니다. 요 값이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일 마이너스 감마가 될 거고 어, 그게 b가 됩니다. 어, 그래서 감마라는 것은 마이너스 이비라고 했으니까 감마는 마이너스 이비니까 어, 일 플러스 이비 그 값이 b가 되는 거고요. 그러면 b라는 애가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. 자, 그래서 이, 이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감마라는 것은 얼마가 나와? 이 값이 나오겠죠. 자, 감마가 어, 이라는 값을 찾아냈습니다. 자, 우리가 찾고 싶은 값은 누구냐면 어, 알파의 네 제곱, 베타의 네 제곱, 감마의 네 제곱입니다. 얘를 네 제곱하면은 이를 네 번 곱하면 십육이 되죠. 그래서 알파의 네 제곱, 베타의 네 제곱만 찾으면 되겠네요. 플러스 얘가 얼마 된다? 십육. 자, 그래서 여기부터 정리를 해보죠. 어, 우리가 요 식에서부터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양변 제곱하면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 플러스 두 배 알파 베타 그 값이 양변 제곱하니까 여기는 플러스 일. 근데 얘가 일입니다. 그러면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이 값이 일이었기 때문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, 그러면 마이너스 일 되겠죠? 자, 네 제곱을 찾기 위해서 양변 다시 제곱합니다. 알파의 네 제곱, 그 다음 베타의 네 제곱 플러스 두 배 알파의 제곱, 베타의 제곱. 그러면 일이 되겠죠.
자, 어쨌든 얘를 양변을 제곱해도 알파의 제곱, 베타의 제곱은 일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값은 다시 마이너스 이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. 그래서 마이너스 일 되겠죠. 이 값이 얼마나? 마이너스 일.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십육을 더한 거 십오가 되겠습니다.